50명 잡았고 3명 누웠고. 아, 뭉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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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격하면서 뭉쳐. 저기는 기병 됐고. 아, 약간 끝에 맞았는데? 그래도 뭐 상관없지. 병질 자체는 비슷하니까. 기다려야겠지? 쟤를 내가 잡자. 쟤네 오기 전에 잡아야 되는데? 그래야지 궁병이 쏘기 전에 달려들어서 거리를 좁혀야 되는데 어그로를 가져가면 안 되지. 거의 8명 빠질 텐데. 좋아. 어때? 아, 그냥 가자. 꼴을 보니까 상위병종이 빠진 것 같죠? 이거 이대로 계속 싸워도 이길 것 같은데. 끝까지 사나이 버려도 될 것 같은데. 그쵸? 농민이죠? 야, 역시 국왕 뻥카였어. 220 말이 안 됐지. 252 그게. 도망 잘 가고 원거리 딜 잘 넣는 서궁병. 아, 저기 추가가 또 있네. 아까 몇 명이었죠? 237이었죠? 지금 여기서 90명 죽이고 이것도 죽이고 다음에 피 터지게 싸우고 이제 추노하는 병사들은 하위 티어니까 혈전만 치르면 이제 병사 없다. 공성만 잘하면 돼. 이제 추가 병사를 궁병으로 해서 원거리전으로 깎아내야겠어. 아무리 그래도 기사를 사다리 위에서 제압하는 건 힘드니까 기사들은 사다리 지킬 때가 최고더라고. 필드지만 사다리 지킬 때가 진짜 무적인 것 같아. 병장보다 더 센 것 같아, 기사가. <laughs> 사다리 위에서 병장은 기절시키니까 내가 한번 한숨에 돌리겠는데 걔네들은 그냥 내를 찍어버리니까. 보드실드 방어력은 무시무시해도 보병전은 인간적으로 기사랑 맘 놓고 너무 사기야. 무슨 기병인데 말을 안 타도 보병만큼 세냐. 포켓몬이야. 약간 뭐 밸런스 있는 게임 하면은 병사가 티어가 비슷하면 좀 전투력이 비슷하잖아요. 얘는 이런 게 없어. 포켓몬이야. 그냥 <laughs> 센 포켓몬이 강해.
130? 아, 130은 좀 적게 빠졌는데 100명 정도 남았으면 잡을 수 있겠지 뭐. 내가 몇 명 당했어? 4명. 그냥 먹었다. 그냥 먹었다 이거. 이거 어택당 찍으면 되죠? 하위병종이기 때문에 어택당 찍어도 충분히 다 잡을 겁니다. 떨어져 있는 게 몇 마리 있었는데 기병이 있네. 기병 한 8마리 9개 있는 것 같은데, 그쵸? 점 숫자 보니까 나 되게 점을 잘 본다. 저 정도는 뭐 중간에서 한번 꼬아주면 되지. 쇠뇌병이 조금 있네. 많이 있네. 많네. 가야겠다 그냥. 기병이 오기 전에 궁병을 덮치면은 활을 못 쏘거든요. 갑니다. 약간 기병이 좀 약간 빠질 텐데 기병이 옆으로 세면 효율이 극대화되기 때문에. 내 키보드. <laughs> 아, 잘 피해. 기민해. 아, 그냥 먹었다. 이거는 그냥 압살이다. 경보병이죠? 원거리 없는 경보병. 아무것도 못하는. 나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경보병한테 투창만 넣어줬어도 꽤 밥값했을 텐데. 경보병은 약간 오바야. 이거는 너무 구려. 약간 rpg 게임으로 치면은 초보자 장비 입고 싸우는 그런 디자인이야. 경보병인데 장점이 하나도 없어. 중보병보다 느려. 이동속도도 느리지. 달리는 뭐지? 그것 때문에. <laughs> 공격속도도 숙련 때문에 느리지. 경보병의 의미가 하나도 없어? 뭐 투창을 쓰는 것도 아니고 중보 허스카를 쓰는데. 야, 끝났다. 하를루프만 먹었으면 됐어. 다 필요 없어. 이거 회복하러 안 가도 되겠는데. 이거 잠깐만. 한번 때려도 되겠는데. 필드에 있는 병사들이 60에 40이죠? 그러면은 한번 때리고 빠져도 되겠다. 너무 눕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 제레부스구나. 누군가 했네.
공학이랑 수술, 수술이랑 이거. 공학은 나중에 줘. 공학은 지금 당장은 필요가 없다. 너무 높아서. 유미라 타임 9에다가 단몸 8이야? 체력 78이야? 야, 미쳤다. 최강이야. 결혼식에서 도망친 여자가 저렇게 강하다니. 도망치려면 파워가 필요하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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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병실 한번 보고. 안 보여, 작아서 글씨가. 아, 몰라. 그냥 싸워. 아, 잠깐만, 잠깐만. 국명 23? 23이라도 일단 올려야지. 당장 나를 때릴 만한 병사는 없겠지. <laughs> 지나가다가 날 물지 않는 한은 우리 땅 얼마나 뺏겼지 그게 제일 무시무시하다. 여기다 대기하고 보병만 앞으로 해서 몸빵 세우고. 아유, 아유, 화면. 투창으로 망루만 잡아줘도 개꿀인데. 근데 안 그래도, 아, 저쪽이 진짜 저거 진짜 너무 문제야. 저거는 진짜 <laughs> 맵 끝에 가도 맞아. 나 노리는 것 봐. 나 노려라 그냥. 그래. 그 위치인데 뭐. 이거 입구 못 들어가거든요? 입구 사다리가 두 개여도 못 들어가요. 이 정도기 때문에 일단 던진 거 다 던진 다음에 보내고, 추가 나오면은 그때 좀 밀어보면은 교환이 나오긴 하겠다. 들어가야 돼. 병사 조금이라도 줄었을 때. 망루가 줄었으니까 일단은 오른쪽 망루가 좀 빠졌죠? 난 올라가면 안 돼. 맞으면 죽어. 들어가냐? 들어가냐? 쌍다리가 이걸? 아니야, 못 들어간다. 아, 이러면 빠져야지. 들어갔는데 살짝 들어가는데 입구 가는 보는데 입구 맛은 보는데? 난 아직 어그로 안 끌려있고. 오오오오오? 어? 야, 영주 80명 들어간 애가 섞여가지고 병지 낮아졌어. 아, 잠깐만, 제발. 아, 핑퐁 뭔데? 아, <laughs> 핑퐁 당했잖아. 아, 추가 나왔잖아. 아, 이거 거기서 이게 동료를 믿으면 안 돼. 최대한 빠지자. 기사 잡아, 기사. 하위 병력이 죽었기 때문에 다음에 들어가면 더 어렵거든요. 병사가 줄었는데 더 어려워지는 기묘한 경우. 이거 실제로 일어나기 때문에 기사 강해. 교환을 일단 했고, 하, 많이 죽였다. 야, 부족민 죽인 건 의미가 없는데 글씨가 커서 정말 좋네. 병장이랑 기사 25씩 잡은 거는 굉장히 좋죠. 많이 준 것 같은데 딱 보기에도 두 자릿수로 줄었죠? 안돼, 하루루프는 꺼져. 하루루프는 아니야. 어디서 지금 눈뜨고 코 베어 갈라 그러네.
이캄으로 뚫렸죠? 저건 예측 아니야. 오히려 여기까지 안 뚫린 게 다행이야. 바인코드도 무사해. 네, 로독이 약간 벼르고 있다가 걸었는데 약간 쫄리는 것 같아. 앞에 있으니까 뭐가. 6짜리야? 어우, 야, 씨. 병성 많이 먹었다? 1300. 이러면 사기 관리하기가 어려워지죠. 근데 계속 이기면 돼요. 버서커 빙의해서 계속 싸워야 되기 때문에 관리하기 어려운데 어떻게 될 거야. 동물 빼. 일단 음식 종류별로 가져가는 건 기본이고, 여기서 이기는 것까지 해서. 지도력이 5밖에 안 되기 때문에 120 운용하는 게 좀 어려워요. 많이. 약구대? 아니야, 이거는 보병해야 돼. 이건 힘 뚫어야 돼. 아니, 필드전도 해야 되고, 이거 하고 바로 이제 원정 나가야 되기 때문에 내일 아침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는데 그냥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고 궁병만 와. 자리 잡았나 이미? 내가 들어가야 된다. 망루 비어있죠? 비어있는 거라기보단 자리를 못 잡았죠? 시간상. 내가 빨리 누워야 돼. 싸우다가 최대한 죽이고 입구에서 이거 막혀. 무조건 못 들어가. 쟤네한테 어그로 주고 내가 죽여야 돼. 그래. 분기를 해서 딱 10명씩 잡자고. 그 정도로 지금 들어가기 힘든 입구가 돼버렸기 때문에. 근데 그런 거 치고는 잘 뚫어버린다? 당혹스럽다? 여기 내 사다리야. 내 뒤에 서지마. 걸려서 못 때리잖아. 아, 내 뒤에 서지마. 추가 오른쪽에서 나오거든요? 망루가 비어있기 때문에 추가랑 싸우는 거는 어그로 끌려 싫고 잡자. 추가 나왔냐? 안 나온 것 같고. 아, 밀지마, 밀지마. 밀면 안 돼. 이거 끝을 보고 때리면 안 걸리거든요? 낭떠러지를 보고 때리면은. 아, 근데 안 좋았다. 나름 잘 밀었는데 추가 왔으니까 잘 끊어졌네. 50명에서 기사 17명, 병장 12명. 야, 이만한 거 없지? 그렇지. 몇 명 남은 거야, 그래서? 60이죠, 60. 내 생각에 이거 왕도기도 하고 기사랑 병장만 잔뜩 있을 것 같거든요? 궁병은 사실상 의미가 없다. 이거는 힘으로 뚫어야 된다. 필드전도 해야 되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왕 아직 있죠? 왕만 있으면 돼. 당장은 그러면 숨은 쉬겠어. 바로 들어가자. 몇 명이야? 바로 들어가자.
잠깐만. 허스칼이 58. 아, 나쁘지 않죠? 뭐가 들어갔는데 오히려 잘 됐어요. 오히려 잘 된 거예요. 또 들어갔기 때문에 병종 이제 하위 티어가 섞여 나오니까 오히려 잘 됐죠. 약간 섞어서 반반 들어가고, 입구만 열면은 내가 한쪽만 제압하면은 한쪽에 낑겨서 딜 넣으면은 잡을 것 같아. 여기서 애매하게 잡는 게 그게 문제지. 지금 하위 티어 많죠? 들어가지는 무난하게. 나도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아, 여기 위치 안 좋다. 막로 있나 봐. 있어. 아, 입구 좀 열어봐. 필드전보다 교환비가 좋아. 저기 추가, 아, 일단 내가 위치 잡아야 되는데 잡을 때가, 아, 저 안돼, 안돼, 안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내려가자. 내려가서 승부를 하자. 여기 망루 잡고 저기 망루까지 잡으면 좋은데 망루가 뭐 비어있는 거 아니야? 야, 로독을 뒀어. 어떡해. 비어있죠? 비어있죠? 그냥 갑니다. 먹는 거 아니야 이러다? 여기까지 오네? 어디? 어디? 건방지게. 그치. 잠깐만, 나 잠깐만, 명당 잡았는데. 아, 명당 잡았는데 눈치 없는 허스칼들이 막았네. 여긴데, 아, 씨. 그걸 또 눈치 없이 막아버렸네. 기염이 끝내주는데? 이거 그냥 먹겠는데 이러다가? 뭐지? 아, 나 뒤로 빠져서, 야, 여기 농민밖에 없어. 농민스. 야, 병장 섞여있는 것 봐. 근데 잡음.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아, 얘 이제 소장농한테는 안 죽지. 어우, 야. 튼튼한 것 봐. 오, 튼튼한 것 봐. 도끼, 양손 도끼도 버텨. 이거 궁병 대기했기 때문에 전멸해도 안 빠지거든요. 오, 야, 이거 왜 이렇게 무시무시하냐? 막음, 자동 막기급 방어 좋구요. 아, 이거 노장, 손을 잡으면 안 되는데? 다음 돌고 생각하면은, 아, 다음 돌 생각하면은 병장 위주 잡았어야 되는데 내가 그냥 너무 막 잡았다. 소장농이 섞여야지 들어가기 좋은데. 아, 씨. 어?
얼마나 많이 잡은 거야? 잠깐, 얼마 있었는데 지금? 뭐? 어? 멸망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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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laughs> 멸망이잖아. 아, 잠깐만. 30명인데 저병질이면, 야, 근데 너무 입구에 너무 목숨 걸었다, 야. 아, 이거 안 좋아. 나름 교환이 꾸역꾸역 되고 있긴 한데. 재련부 살았죠? 이러면 바로 들어가면 되죠? 뭐 몇 명이 있길래 22명을 잡았는데 아직도 남아있어. 몇 명 있는 거야? 아, 몰라, 가자. 들어가. 망루 3개 다 비었죠? 아, 이러면, 아, 저거 뭐냐, 쟤는? <laughs> 무협인이야? 뭐야? 저런 데 서있어. 야, 공병들이 왜 올라가? 눈치 없게. 아, 아깝다. 근데 나쁘지 않아. 이거 힘든데? 영주 섞인 다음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한번 빠졌다가? 예, 수도 적고 내가 들어갔다 가자. 어차피 천천히 가도 충분히 먹을 수 있어. 괜히 무리하다가 작살날 것 같아. 음식 얼마나 했지? 음식도 많고. 돌아가면은 재료부수 남아있으니까. 허스칼 몇이야? 공수 빼고 그냥 허스칼로 밀까? 어차피 이제 입구는 비었을 테고 허스칼 40의 힘으로 밀자. <laughs> 병사들 빠지는 것 보소. 이제 병사가 젠이 됐을 거기 때문에 한번 빠졌으니까 하루분 공병만 서. 그만큼 이제 입구가 좀 옅어졌을 거예요. 빽빽한 중감놈들이 사라졌을 거기 때문에. 영주가 부활한 거는 아쉽겠지만 영주 체력이 없을 테니까 젠이 됐으면은 빨리 좀 꺼주시면 안 될까? 좋아.
지금 이따위로 변하는 거야? 아, 저거 풀투되면 안 되겠다. 몇 명이야? 여기가 적당한데? 나한테서 베스트인데? 밀지마. 밀지마. 나 못 빼면 진단 말이야. 그쵸? 한란해. 병장이랑 기사만 깨알같이 잡아주면은 야, 여기 포탑이야 이제. 안 움직여. 그치? 어우, 야, 챙기병? <laughs> 귀신 같은 바톤 터치 끝났다! 스와디야 끝났다. 끝났어, 끝났어. 저거 하위병종이야. 아, 근데 내가 죽으면 안 돼. 누구야? 야, 저기 좀 가봐. 저기 좀! 입구를 틀어막아놔가지고 내가 도망갈 수도 없고 이거 떨어지면 죽고 핑퐁 당할 텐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발, 제발, 제발. 핑퐁 당하겠어 이거. 됐다. 안착했어요. 뭐야, 저 병장이 기어나왔네. 좋아, 잘했어. 유미라냐? 제레무스야? 제레무스 의사선생님? 야, 의사선생님 장난 아닌데? 야, 근데 그건 좀 아닌 듯, 선생님? 하늘에서 허스칼이 떨어진다. 17명 아래에 있는 게 전부네. 그럼 끝난 거 같죠? 안 끝날 수가 없지. 꾸역꾸역 막고 있긴 하네.